안녕하세요. 2월 22일 수요일 코스피 마감 방송 보겠습니다. 2월 20일 수요일 2410.27 315.76 얘기했죠. 근데 우리 장은 제가 2310 지금 코스피 시가가 2430 얘기했습니다. 지금 2430 코스피 일봉부터 보면서 볼까요? 2430 얘기했죠. 제가 그대로 2430, 자, 2430 좀 2427, 2430, 30 정도에 시작한다고 얘기 분명히 했죠. 그러다가 이 몸통으로 깼습니다. 종가를. 그리고 33 이평도 깨고요. 결국은 이게 이렇게 돌려면 여기가 고점에서 꺾이기 전까지 이렇게 여기 빠져요. 이런 식으로. 자, 하루 이게 신호죠. 하나, 둘, 셋, 3일간 빠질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쿵 하고 떨어졌잖아요. 그럼 3일간 또 빠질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래서 오늘 변곡이라면 미장이 양봉 시가를 본다면 미장은 양봉 얘기하고 있거든요. 오늘 또 오늘 미장 시가가 2410이니까 미장이 엄청 빠졌어요. 근데 우리 장 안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2430에서 10 1415 뭐 이렇게 얘기했죠. 1415, 뭐 2410 이렇게 어떻게 올 건지 19 에서 1430 35까지 갔다가 지금 16 종가 저가 형태로 끝났습니다. 미장은 뭐 저점 매수인데 종가로 본다면 상당히 안 좋아요. 그리고 변곡이라고 하면 미장이 장대 음봉이 나올 가능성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우리장 코스피 일봉 쿵하고 떨어졌죠. 여기 밴드도 깨요. 그러면 여기 내려간 만큼 여기서 내려가겠죠. 간단하게 직선 추세선 여기서 여기만큼 내려갔다. 그러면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간다는 거죠. 그러면 2, 3, 5 하나까지 열렸다고 봐야 돼요. 2, 3, 5 하나까지. 여기 이 밴드 고점 저점 이 밴드를 여기 무너졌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이렉트로 가지 않을까, 예상 시나리오라는 거죠. 뭐 중간에 갔다가 한번 이렇게 꺾이죠. 자, 연필로 그려볼까요?
자, 여기가 이제 3일 정도 빠지게 이렇게 이렇게 꺾일란 말이에요. 꺾기 이렇게 이렇게 꺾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것이 다 꺾이려면, 자, 여기서 쿵하고 떨어졌죠. 3일 정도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 정도 시나리오를 저는 예상을 합니다. 나중에 보고요. 이거는 진행되는지 보자고요. 자, 시간대별 매매 동향 보면 이게 외인들 팔았어요. 개인들만 샀죠 또. 자고로 개인 사가지고 올라간 장이 없다 했죠. 외인 선물 매도 아예 대놓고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감아 올렸는데 아래꼬리가, 미장 아래꼬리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60분봉 위아래 이렇게 횡보 위아래로 횡보 홀드다가 쿵 하고 떨어졌어요. 30분봉도 마찬가지고요. 저점을 계속 낮췄죠. 고점을 계속 낮추고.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드디어 33 이평, 제가 말한 대로 여기서 삼각 수렴했다가 위로 한번 돌파하는 것처럼 해서 이렇게 쿵 하고 내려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겠죠. 기본적으로 여기서 고점에서 저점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무너졌으면, 여기서 무너졌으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무너졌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57,000원까지는 봐야 되겠죠. 옵션 보겠습니다. 콜이 2327에서 이제 이 앞전에 1월 달에는 계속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내려오는, 이렇게 내려오겠죠. 317, 327에서 317로 간 거 아니라 322, 322도 뭐 비싸네. 320, 320도 너무, 322 보겠습니다. 322 418이니까 315에서 3일 또 내려와야죠. 이것도 315, 312, 312도, 312까지. 자, 오늘은 자, 변곡이라고 했을 경우에 이제 시가를 본다면 이제 콜이 맞는데, 제가 10 쪽으로 1호 쪽으로 온다고 아침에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풋을 봐야 되는 게 맞죠. 아침에 그 방송 잘 들어보면 제가 풋 얘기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풋 얘기한 것이 아니라 변곡 가능성 얘기했고, 시가를 강하게 출발한 대신에 하방, 그러니까 하방 마인드가 강하다고 했듯이 하방 쪽 유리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하방에 뭐 시가에 매수 신호 떠서 이제 1차 고가까지 또 날라갔습니다. 자, 원래 날라간 놈들은 이렇게 저점 매수 기회를 안 줘요. 딱 한 번 줬네요. 이게 1차 매수가. 하루 준 게 이거예요. 이거 딱 한 번 준 거예요. 1차 매수가 딱 찍고 올라갔잖아요. 또 지금 이거는 1차 매수가 만약에 잡았다 해도 마음고생하고 틱뛰기 밖에 못하고, 이 3차, 4차죠. 1차, 2차, 3차, 4차. 전일에 4차, 자, 당일에 2차, 2차까지, 시가에서 2차까지 조금 기회를 한번 줬죠. 그래도 1차 매수가까지 밖에 못 와요. 이런 식으로 1차 매수가. 그래서 1차 매수가에 물려있는 사람들은 본전 청산 아니면 종가 마감, 손실 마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오늘은 풋에서 전일 오버한 사람들의 시세를 줬고요. 또 아침에 잡은 사람들의 또 시세를 반절씩 잘 나눠 먹었습니다. 레버리지 인버스 보면 <clears throat> 드디어 이제 하방으로 레버리지도 꺾이려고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인버스는 드디어 332평 또 33이평 이렇게 돌파를 한 모습입니다. 수익률은 2월달은 플러스가 되고 있죠. 지금 1월달까지 하면 뭐 마이너스죠. 1월달까지 뭐 별로 크게 상관 안 하지만 지금 마이너스 240, 250, 300에서 뭐 줄어들고는 있죠. 뭐 또 그 전까지 또 12월달까지 하면은 또 다르죠. 12월달까지 하면 또 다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봤을 때는 11월달, 뭐 10월달 이렇게 매수 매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2월 한 달간 봤을 때는 플러스로, 오늘 <clears throat> 플러스로 됐습니다. 지금 야간 선물은 315.74, 316.08 이렇게 상당히 안 좋고요. 그러면 미장 일봉부터 볼까요? 미장 일봉, 우리 코스피 기준으로는 매수, 그러니까 저점 매수인데 이게 장대 음봉에 따른 반등을 줘야 될 타이밍인데 변곡이라 하면 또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상당히 안 좋아요. 좋아라 한 적이 없죠. 좋다고 말한 적은 강했는데 상당히 안 좋습니다. 나스닥도 이제 반등을 하고 있죠. 장대 음봉 이렇게 나오다가 반등, 십자형 도지, 120분봉도 이제 옆으로 횡보, 밑으로 쿵쿵쿵 계단 내려가다가 횡보. 5분봉은 나스닥 5분봉은 지금 이제 삼각수렴에서 위로 방향을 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닥스는 안 좋네요. 닥스 음봉, 오일은 좀 빠지고 있고요. 빅스가 지금 음운 구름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들어갔어요. 뭐 3일 정도 올라갔고 십자형 도지 하나 나와도 뭐 무방하죠. TQQQ 이렇게 내려간 거 보이시죠? SQQQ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여기도 이제 120분봉 이렇게 21.63 쪽으로 간다고 제가 눈에 얘기했고, 여기 43으로 간다고 얘기했고요. 또 5분봉 횡보 올라갔다가 지금 위에 밴드, 가격 밴드를 위로 한번 올려본 것 같아요. 마이너스 32%입니다. 지금 뭐 SQQQ는 뭐 3배짜리라서 뭐 나스닥 조금 빠지면은 뭐 엄청나게 움직이죠.
이런 상황이 되고, 오늘 밤에 미장은 우리 코스피 시가로 본다면 미장 양봉인데 종가로 본다면 그렇게 썩 좋은 흐름 같지가 않고요. 변곡이라 하면은 오늘 장대 음봉 가능성도 있습니다. 변곡일 경우에는. 이상으로 마치고 또 아침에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